이제 제가 상인회장을 하면서 전국의 최초로 우리 전통시장이라는 공간에 청년몰을 만들었어요. 제가 청년몰. 다녀오셨는가 모르겠네요. 아까 2층에, 저쪽 2층에. 그 다음에 전국 최초로 야시장 공모사업 여기 선정돼가지고 부산 깡통시장하고 똑같게 선정이 돼가지고 지금 야시장을 우리 두 개 시장뿐만 아니라 전국에 많은 시장들이 이제 야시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과정들이 순탄치는 않았고 쉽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꼭 필요한 사업이었다. 그래서 어떻게든 위축돼가는 시장을 살리고 기존 상인들의 소득 증대에 조금이라도 이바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사업들을 추진한 것이 조금은 잘 맞아떨어져서 아무튼 남부시장이 예전에 남부시장 같지 않은 그러한 시장으로 변모를 조금 했기 때문에 오늘 남해군에서도 우리 남부시장을 견학해서 이 자리에서 저하고 같이 얼굴을 맞대고 있지 않는지 이런 생각도 합니다. 어느 개인의 이익보다는 우리 같은 경우는 상인에서 시장 상인들의 권익 보호와 이익을 조금이라도 발생해주기 위해서 상인회라는 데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상인회장은 우리 임원님들과 같이 그런 것을 뭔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역할을 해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청년몰을 만들게 된 동기, 취지, 목적이 있어요. 왜 청년몰을 만들었냐? 이제 우리 재래시장이라고 했을 때가 2003년 전에를 재래시장이라고 해요. 그때는 전국에 있는 재래시장들이 모두 장사가 잘 됐어요. 왜 잘 됐냐? 상인들이 장사를 잘 돼서 물건이 좋아서 이런 것보다는 그때는 물건을 사고 파는 공간이 재래시장 한 군데뿐이었어요. 그래서 온 국민들이 거래를 형성하기 위해서 재래시장에 모였기 때문에 전국에 있는 재래시장, 우리 남해에도 재래시장이 좀 있을 거예요. 여기 재래시장도 장사가 잘 됐다. 자, 2004년부터 대형마트와 백화점이 여기저기 우후죽순으로 생깁니다. 자, 그럼 이제 그러면서 우리 재래시장이 전통시장으로 이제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전통시장으로 갈 사람, 대형마트로 갈 사람, 그 다음에 백화점으로 갈 사람, 세 군데로 이제 우리 고객들이 나눠지잖아요. 근데 우리 상인들이 여기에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옛날같이 장사가 잘 되겠지, 아마 이런 생각으로만 장사를 그간에 했고 또 너무나 정부에 또 각 지자체에 보조 지원해주는 것에 의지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부와 지자체로서 아무리 보조와 지원이 많이 되더라도 상인들의 생각이 바뀌지 않는 한 제가 생각했을 때 전통시장 답 없습니다. 먼저 지원을 받기 전에 상인들의 생각이 좀 바뀌어졌으면 좋겠다. 의식이 좀 바뀌어졌으면 좋겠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하고요. 남부시장의 그런 역할이 헐라다 안 되니까 청년몰을 만들었어요. 다 2004년 이후에 몇 년 동안을 침체에 있는 남부시장을 한옥마을이 여기서 직선거리로 200m도 안 돼요. 그 한옥마을에 이미 2009년 10년 이때 한 450만 명 내지 500만 명의 관광객이 오신다는 통계가 있어요, 연간. 그 중에 내가 봤을 때 70% 이상이 젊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저 젊은 사람들을 이 시장에 좀 유입을 시켜봐야 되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기존에 나무 간판으로 돼 있는 간판을 LED로 바꾼다? 또 남부시장을 한옥마을이 뜨니까 한옥마을 시장으로 개명을 한다? 저는 이런 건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뭔가 거리를 좀 만들어서 이 사람들 이 시장에 오게 만들어야 된다. 먹을 거리가 됐건 즐길 거리가 됐건 볼거리가 됐건. 마침 그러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문화관광부의 문전성시 사업이라는 특별교부세 사업이 공모 사업으로 떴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직원들 보고 이 공모 사업에 지원을 좀 해라. 금방 말씀드렸던 대로 뭔가 거리를 좀 만들어 놓고 사람을 기다려야 된다. 대안을 만들어 놓고 기다려야 되지 그냥 사람을 오기만 기다리면 안 된다. 즉 가을에 감나무, 사과나무, 배나무에 열매가 있는 걸 밑에서 입 벌리고 있으면 내 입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것을 따서 넣어야 내 것이 된다. 그래서 뭔가를 만들어 놓고 한번 기다려보자. 그래서 이제 한 30여 개 전국의 시장들이 그런 공모사업에 넣었는데 최종적으로 이제 7개 시장이 전국적으로 이제 선정이 됐어요. 하지만 아이템은 다 틀려요. 그래서 나는 우리 남부시장을 청년몰을 만들겠다. 즉 23살에서 39살까지 있는 사람들을 아까 먹을거리, 즐길거리, 볼거리, 뭔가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젊은 사람들을 장사를 하게끔 해야 되는 이유는 기존 상인들의 생각과 의식이 안 바뀌니까 사람을 바꿔놔야 되겠다. 그래서 저 젊은 사람들을 넣어놓으니까 젊은 사람들 머리에서 새로운 아이템이 계속 발굴이 된 거예요.
그래서 청년몰을 보러 왔다가 남부시장도 들렸다 간다. 이렇게 돼서 이제 7억 5천의 사업비를 받았어요, 저희가. 그런데 저를 포함해서 임원이 19명이에요. 1층에 제 방에서 임원회의를 했는데 부결이 됐어요. 청년몰 만들지 말아라. 우리 임원들이 저보다 장사도 오래 하셨고 시장도 많이 지켜주셨고 더 현명하셔. 저도 거기에 100% 동감한다 했어. 왜? 1층에도 장사가 안 돼서 빈 공간이 생기는데 왜 2층에 한 공간에다가 그쪽에다 젊은 사람들 데려다 놓고 고생시키려고 하느냐는 반문. 100% 맞는 말이에요. 그렇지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뭔가 대안, 거리를 좀 만들어 놓고 기다려 봐야 된다는 대안을 설명을 했는데도 부결시켜서 다시 이사님들 찾아다니면서 다시 이사회를 열어서 부결됐던 이사회를 다시 청년몰을 하게 만들었어요. 자, 그런데 남부시장이 5,900평이에요, 평수로. 여러분들 평수로 계산하면 잘 모를까? 30평짜리 아파트가 몇 개나 되면 1,700개면 5,100평이죠? 1,700개를 깔아놓은 것보다 더 큽니다. 평수로 따지면. 그래서 1동에서 8동까지 8개 동으로 된 혼합된 농수산물 도소매형 시장으로 보시면 돼요. 그런데 청년몰을 만들려고 하는 동은 6동에 2층에 497평이에요. 자, 6동은 87명의 회원들이 장사하고 있는 2층이기 때문에 공유주예요. 여러분들 공유주라는 그런 개념 아실지 모르겠네요. 아파트로 따져서 예를 들어서 101동의 아파트의 공유주가 어디서 어디까지냐면 공유주가 1층에 계단 올라가고 엘리베이터 있고 그 공간, 옥상, 이것은 101동 주민들의 공유주의 전체가 똑같이. 마찬가지 여기 청년몰도 6동에 87명의 회원들의 공유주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87명 회원들을 모셔놓고 총회를 했어요. 이사회가 통과가 되었으니까. 그렇다 청년몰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또 부결됐어요. 왜? 이유는 똑같아. 1층에도 가게가 비어있고 1층에 장사가 잘 안 되는데 내 자식들 내 조카들 같으면 2층에다 데려다 놓고 고생시키겠느냐는 반문. 그렇지만 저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대안, 그것을 중요시시켜서 다시 설득시켜서 하는 과정이 거의 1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2011년도 사업비를 받아와서 2012년도 5월 3일 날 6개 가게를 이제 오픈을 하게 돼요. 아마 여기 청년몰 왔다 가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때 왔을 때는 참 어설펐어요. 그래서 6번을 모집을 했어요. 왜 6번을 모집을 했냐? 우리 상인들이 거기서 창고나 저온저장고로 썼던 것을 청년몰을 만들겠다고 일시적으로 비라고 하면 제가 상인회장 하겠어 못하겠어요? 못해요. 그래서 기간이 되면 대안을 줘서 다른 쪽으로 비교해서 하다 보니까 6번을 모집을 했는데 1기, 2기, 3기는 20대 1 내지 30대 1 정도 경쟁률. 그 다음에 3기를 넘어서 4기, 5기, 6기 여기는 40대 1을 넘어서 마지막 6기는 3명 모집에 186명이 왔을 정도로 경쟁률도 치열했다. 경쟁률이 이제 치열한 것은 와서 장사를 해보니까 얼마나 곳이었다. 또 여러 사람들이 와서 구경을 하면서 좋은 핸드폰의 SNS를 통해서 홍보를 잘 해줬어요. 또 여기저기서 전국의 전통시장에 최초로 저런 걸 해놓으니까 사람이 많이 북적북적하니까 홍보를 앞다퉈서 다 해줬어요. 아마 홍보비를 남부시장 상인회에서 돈을 주고 했더라면 못했을 거예요. 이 건물 팔아서도 아마 못했을 거예요. 거짓말 아니라. 너무나 많이 홍보가 돼서. 그렇게 해서 이제 알려지게 돼서 오늘 남해에서 이렇게 오지 않았는가 다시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청년몰을 이제 만들어서 그렇게 하기까지의 과정은 지금 말로 했으니까 그러지 너무 힘들었다. 자, 그러면서 기존에 있는 350여 회원님들과 청년몰에 49명 이 사람들과의 유대관계는 얼마나 좋았겠어요. 물과 기름 같다고 생각하면 돼요. 처음에. 기존의 상인들은 전부 다 나이들이 많이 들으신 분들이잖아요. 근데 청년몰에 계신 분들은 장사에 대해서는 뭔가 모르거든요. 대단한 사람들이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제가 대한민국에서 전통시장 중에서 사업계획서를 제일 많이 받아봤다고 내가 자부를 해요. 우리 청년몰이나 야시장이 잘 되기 때문에 한 번씩 지원하다 보면 경쟁력이 세요. 기가 막히게 해와. 전부 대학교 나온 애들이잖아. 기가 막히게 해와. 플러스 마이너스까지. 하지만 장사하는 걸로 면접 보면 어때요? 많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SNS를 통해서 홍보를 통해서 장사가 잘 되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이 청년몰을 과정을 그렇게 해서 이제 모집까지도 했지만 모집하고 난 뒤에 1년간씩 이제 계약을 해줘요. 상인회에서. 그 다음에 입점하게 되면 저는 가게 1년간 무료 줬어요. 내가 남부시장 상인회장을 하면서 남부시장 상인회장 한두 번 더 하는 게 나는 중요하지 않다. 그게 무엇이 중요해요? 한두 번 더 해서 뭐해? 남부시장 상인회장을 하면서 남부시장 발전과 활성화가 얼마나 되느냐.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남해 군수님도 저는 마찬가지예요. 이분들이 지자체 장들이고 뭐 대통령이고 시장 도지사들 이 사람들도 저는 한두 번 더 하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보다는 하는 임기 동안에 무슨 일을 얼마나 했냐, 성과를 얼마나 냈느냐, 저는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청년몰에 입점하게 되면 가게 1년간 무료 줬고 2년 차부터 지금까지도 우리 회원들이 반절 받아요, 임대료.
그건 왜 그러냐? 이 상인회에서 장사가 잘 되니까 그 젊은 사람들한테 임대료 많이 받아서 수익 내면 안 돼요. 거기를 유지할 수 있는 만큼만 임대료를 받아서 유지를 하고, 청년몰을 보러 1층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갔고 전부 내려왔잖아요. 비행기 타고 안 왔고 뭐 새같이 참새같이 놀러와서 사람들이 못 다니잖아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상인들 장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청년몰을 만드는 과정에서 1년 동안 고생해서 6개 가게에서 그 다음에 6번 모집해서 3년차 되던 해에 저희는 미리 야시장 준비했어요. 거기서. 우리끼리 매월 첫째 주, 셋째 주 토요일 날 야시장을 하는데 3,000명 이상씩 오세요. 더 동 무너지는 줄 알았어요. 왜? 60년 이상 된 건물이기 때문에. 재밌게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설문조사를 해보면 동선이 너무 짧다. 그 다음에 품목수가 너무 없다. 이게 제일 많았어. 그래서 생각해낸 것이 우리 남부시장 홈페이지를 통해서 전국의 셀러들을 50팀을 모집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통로에 이런 책상 하나씩 주면서 선정이 되면 앉아서 장사할 수 있는 셀러들 50팀을 모집을 했어요. 자, 첫째는 우리 청년몰이나 야시장에 들어오려면 남부시장에 없는 품목이어야 돼요. 첫째 없어야 돼요. 그 다음에 한옥마을에 또 없으면 더 점수가 높아요. 이제는 셀러들은 청년몰에 또 없는 품목이어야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무궁무진해요, 젊은 사람들 아이템은. 그래서 우리 전라북도에서 오시는 분들한테는 합격이 되면 게스트하우스에서 잠잘 수 있는 여비 10,000원씩을 상인에서 지급하면서까지 하면서 야시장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마침 또 내가 재수가 있던 우리 남부시장에 재수가 있던 2013년도에 지금은 행자부입니다. 그때는 안행부라고 했어요. 안전행정부, 지금 행정자치부지만 여기에 야시장 특별교부세 공모사업이 또 떴어요. 제가 이제 특별교부세 사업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제 그런 부분에 잘 모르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특별교부세 사업은 선정만 되면 바로 돈이 내려와요. 그래서 사업이 바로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전통시장에서 내년에 사업을 하려면 금년에 예산이 세워져야 돼요. 먼저 남해군에서 남해에 있는 전통시장에 주차장을 만들겠다 하면은 40%라는 돈이 100억, 10억짜리면 4억이 예산이 세워져야 돼요. 그러면 국비는 6억을 줘요. 근데 이게 경쟁이 치열해. 남해에서 올라가면 경남도를 또 거쳐야 되고, 경남도로 올라가면 소상공인진흥공단을 거쳐야 되고, 소상공인진흥공단 올라가서 중기부에서 이제 최종 심의를 받아야 되는데 될지 안 될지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나는 특별교부세 사업은 선정만 되면 사업비가 바로 온다. 그래서 야시장 특별교부세 공모사업이 떴길래 우리 직원회의를 통해서 내가 계획서를 이렇게 만들어라 했어요. 한옥마을과 연계한 주말 야시장을 하겠다. 왜 주말 야시장이냐? 전주시 인구가 68만이고 전라북도 인구가 190만이에요. 저는 이 사람들 믿고 장사하면 망해요. 남부시장은. 장사 안 돼요. 그렇지만 2013년도에 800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오셨고 2017년도부터 한옥마을이 1000만 명이 넘는 관광객들이 다녀가는 숫자예요. 자, 지금 제주도의 관광객 숫자가 작년도부터 1500만 명대예요. 그 전에가 1000만 명대였고 엄청난 숫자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의 10분의 2만 이 시장에 넘어와도 야시장은 대박난다. 그래서 한옥마을과 연계한 주말 야시장을 하겠다. 주말에 사람들이 많이 오시니까. 침체된 남부시장을 살리고 기존 상인들의 소득증대 일환으로 이 사업계획서를 좀 만들어라 해서 넣었는데 35개 정도의 큰 시장들이 대구 서문시장, 그 다음에 부산의 깡통시장 등등 그래도 각 광역에 있는 시장들의 큰 시장들이 한 35개 정도 신청을 했는데 최종적으로 전주 남부시장과 부산 깡통시장이 선정이 돼서 2013년도에 사업비 9억 5천 받아서 전라북도와 전주시로부터 5억 붙어서 14억 5천짜리 야시장을 1년 동안 시설과 공사를 해서 2014년 10월 17일부터 5번의 여행 연습을 걸쳐서 10월 31일 날 정상적으로 35개 매대를 가지고 개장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중에 24개가 먹거리, 24개 먹거리 중에는 다문화가 5팀, 중국, 태국, 필리핀, 러시아, 베트남, 취약계층에서 2팀, 남부시장 상인대표 2팀, 70세 이상 된 어르신들의 일자리 창출에 시니어 클럽에서 2팀, 또 소품 10개, 남부시장 인포메이션 한 대에서 이렇게 35개 매대를 가지고 운영을 하다가 두 가지 사업을 열심히 했더니 중소기업청 2015년도에 지금 중소벤처기업부로 정산됐지만 그때 당시에 전국에 5개 뽑는 시장, 즉 3년짜리 50억을 줄 사업비를 주는 글로벌 명품 시장에 5개 뽑는 시장에 또 선정이 돼서 그 사업비가 돼서 3년 동안 열심히 사업을 해서 야시장 마지막 3년차에 야시장 매대 10대를 더 늘려서 지금은 45대 매대를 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30분만 쓰랬습니다. 30분 쓴다고 또 이해를 구했고, 그래서 지금 제가 한 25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PT 준비했으니까 잠깐 돌려보고 질문은 제가 마지막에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상설시장 같이 매일 쓰는 시장으로 되어 있고 1978년도에 전주시로부터 인정시장 등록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전주시와 전라북도와 정부로부터 지원 내지는 부조를 받는 그런 시장이다. 그래서 이제 이건 뭐 대략 그 내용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아주 옛날 사진이고 지금의 사진, 지금 주차장이 있고 이제 청년몰이 아마 이쪽을 있을 거예요. 선변 주차장 올라오고 이건 이제 아주 아주 오래된 사진.
더 과거 사진이에요. 우리 과거와 현재를 제가 비교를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올렸고, 자, 이 4차선 도로 하나로 지금 여기가 한옥마을이에요. 이 도로 하나만 넘으면 바로 남부시장이잖아요. 직선거리로는 200m 정도뿐이 안 돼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 도로 하나 넘기가 그렇게 힘들었다. 하지만 청년몰과 야시장이 알려지면서 그래도 많은 분들이 시장을 빌렸다가는 그러한 시장으로 변모를 했다. 그래서 1동에서 8동까지 8개 동으로 된 호남권 농수산물 도소명시장으로 보시면 됐고, 아까 5,900평이라고 했고, 가게수는 794개지만 350여 정회원들과 야시장, 청년몰, 그 다음에 주변 상가 가설점포까지 하면 1,200여 상인들이 장사하고 있는 제법 그리고 큰 시장 중에 호남에서는 제일 큰 시장입니다. 단일 시장으로 주차장은 430대의 차량이 한꺼번에 들어와도 받칠 수 있는 주차 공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지금 야시장 구간입니다. 야시장 구간 빨간색. 그리고 청년몰이 지금 여기 정도 되겠네요. 저 임원들, 그 다음에 시설 현대화 사업 했던 거, 청년몰 만들어지기 전에 2층의 모습이에요. 청년몰 만들면서 문화 홍보 예술 활동 하는 것 사진. 그 다음에 이제 저기 글로벌 명품 시장으로 해서 캐릭터 만들었고, 이게 청년몰이에요. 6동에 2층 497평, 7억 5천만 원짜리 사업이에요. 다 청년몰을 이겨냈는데 이것만 못 이겨냈어요. 제가. 적당히 벌고 아주 잘 살자. 적당히 벌고 아주 잘 살자. 지금은 33개 가게 49명. 왜냐면 2명, 3명들이 하고 있으니까 사람 숫자는 49명. 그 청년몰의 지도 야시장 구간에서 올라가는 데 있어요. 6동에 2층. 그 다음에 제가 좀 짧네. 여기 백성님을 했더니 좀 하긴 했구만. 그 다음에 야시장 했던 거 아까 2014년도 부터 개장해서 동절기 하절기 나눠서 지금은 45개 매대. 또 이제 글로벌 명품 시장 사업했던 거. 여러분들은 지금 청년 사업 내지는 청년몰이 주된 거니까요. 아무튼 또 이렇게 열심히 했더니 아까 말한 대로 2014년도에 여러분들같이 공식적으로 브리핑 받은 팀이 142팀이에요. 해마다 이렇게. 작년도에 210개, 208개.
그래서 우수시장 박람회 해마다 한 번씩 이렇게 전국에 돌아가면서 하는데 대통령 표창도 물론 이제 최순실 씨라는 사람이 박근혜 대통령은 뭐 대통령 상 의미 없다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전국 표창으로 생각한다면 이 3연패한 시장도 전국의 최초일 거예요. 아마 3연패를 한 거. 2014년도에 제가 창원에서 받았고 2015년도에 우리 과장님이 청년몰 야시장 공모사업 인정받아서 공무원 사상 최초로 우수시장 박람회에서 대통령 표창 받았고 2016년도에 전국에 3,000개가 넘는 그런 시장 중에 2개 뽑아요. 단체 표창. 충주 자유시장하고 전주 남부시장이 2016년도에 단체 표창을 받았기 때문에 이것도 3연패를 했다. 자, 이렇게 되기까지는 상인회장인 제가 똑똑하고 잘난 게 아니고 상인들끼리 일할 수 있는 여건을 잘 만들어줘서 회원들이 잘 따라줬다. 즉 저희들은 판을 이룰 수 있는 여건을 얼마큼 잘 만들어주냐에 따라서 상인회장들, 리더들은 그 위에서 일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여기까지 해서 제가 준비된, 좀 쳐주세요. 저쪽에. 준비된 PT, 그 다음에 그간에 청년몰 야시장 했던 사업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고 말씀드렸습니다.